일본 차와 우리나라 이 길에 다니는 차와 자, 어떻게 좀 다른 점을 느끼셨나요? 어? 어, 그쵸. 일본 차는 유독 작은 차들이 많이 눈에 들어오실 거예요. 일본은 이 경차, 작은 차 경차를 한눈에 알아볼 수가 있어요. 그게 번호판 색깔이 달라요. 노란색 번호판을 달고 있으면은 아, 쟤는 경차구나. 경차는 노란색 번호판을 달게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쟤도 경차인데 쟤는 왜 노란판, 노란색 번호판이 아니지 하는 차들이 보일 거예요. 그 왜 그러냐면은 우리나라하고 일본하고의 경차의 기준이 달라요. 우리나라는 몇 씨씨부터 경차라고 하죠? 우리나라 자동차 경차 몇 씨씨? 천 씨씨 미만. 그쵸? 일본은 천 씨씨면 경차가 아니에요. 여기는 육백육십 씨씨 미만이어야 그래야 경차예요. 그래서 정말 진정한 작은 차들을 여러분들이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경차 비율이 약 사십 퍼센트가 경차예요. 거의 반 정도가 경차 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